칠십 대 겨울철 혈관 건강 걱정되시죠? 추위와 함께 혈관도 움츠러드는 계절이니까요. 몇 가지 방법으로 쌩쌩하게 겨울을 보낼 수 있어요. 첫째, 따뜻하게. 체온 유지는 기본 중 기본. 옷 여러 겹, 모자, 장갑, 목도리 잊지 마세요. 추우면 혈관이 수축해서 혈압이 올라가요. 둘째, 물을 자주. 겨울엔 수분 섭취 소홀하기 쉬워요. 혈액이 끈적해지지 않도록 물을 자주 마셔주세요. 셋째, 가벼운 운동. 실내 스트레칭이나 산책만으로도 혈액순환에 good. 갑작스러운 운동은 피하시고요. 넷째, 건강한 식단. 채소, 과일 듬뿍. 짠 음식은 피하고 등푸른 생선은 혈관 건강에 최고. 어때요? 어렵지 않죠? 이 팁들로 칠십 대 겨울철 혈관 건강 문제 없어요. 건강한 겨울 보내세요. 화이팅! 구독하고 함께 건강 챙겨요. 시니어 건강 꿀팁.